토요타 전주전시장 이경환입니다. 오늘은 크라운 차량에 대해서 실제 인도 장면을 통해서 사용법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라운 차량은 기본적으로 키 두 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개폐는 가지고 있은 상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홈을 터치하면 잠기고 손을 집어넣으면 열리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조수석 뒷자리 모두 네 방향 전부 다 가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경우라면 현재 보시는 것처럼 트렁크에 버튼이 있습니다. 키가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누르면 열리고 상단에 보시는 닫힘 버튼을 누르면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 보시고요. 하이브리드 차인 관계로 계기판에 보시는 레디라는 로고가 떴을 때 이것은 시동이 걸린 출발 대기 상태인 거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창문 개폐를 할 수 있는 이런 장치가 있는데 닫힘과 열림 전부 다 원터치로 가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 버튼은 다른 방향에서 창문을 내리지 못하게 하는 안전장치가 되겠고요. 문 열고 닫힘의 버튼이 지금 존재하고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내리는 닫힘 버튼, 사이드미러 올림 버튼 따로 장치하고 있고요. 사이드미러 방향을 조절하는 left right에서 상하좌우로 밀어서 조절할 수 있게끔 이루어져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auto high beam 버튼은 항상 누르고 다니셔야 되고요. Auto high beam 버튼이 눌러져 있는 경우, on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다른 차가 올 때는 자동으로 내렸다가 지나가고 나면 올리게끔 이런 편리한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 버튼은 와이퍼 de-icer라는 버튼으로 겨울에 와이퍼가 얼어 있는 경우에 그 밑에 열선을 넣어서 와이퍼 동작을 하기 편하게끔 이루어져 있습니다. 헤드라이트는 헤드라이트, 미등, 자동 기능이 되어 있어서 자동 기능을 한 경우에는 밤에는 켜지고 낮에는 꺼지고 터널 들어가면 켜지고 나오면 꺼지게끔 이루어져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이 있고요. 내비게이션은 길 찾는 기능이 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 돋보기를 누르신 후 어딜 가겠다라고 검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서울역을 한번 검색해 볼게요. 서울역에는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이 중에서 하나를 검색했을 때 탐색을 하게끔 되어 있고요. 안내 시작을 하면 안내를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아는 길이 나왔을 때는 뭐 시끄럽기 때문에 경로를 취소하는 방법은 X자를 눌렀을 때 취소가 됩니다. 비상 깜빡이도 이루어져 있고요. 하단의 부분은 공조장치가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좌측에 있는 게 운전석, 우측에 있는 게 조수석이고요. 열선의 그림이기 때문에 좌석에 대한 열선이 삼 단, 이 단, 일 단 꺼짐.
바람이 그려진 데 있는 통풍 시트가 삼 단, 이 단, 일 단 꺼짐 순차적으로 나오게끔 되어 있고요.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에어컨 버튼은 오토를 눌렀을 때 자동으로 나오게끔 되어 있는데 온도 조절 버튼을 위로 올렸을 때 영 점 오 도씩 상승이 되고요. 아래로 내렸을 때 영 점 오 도씩 하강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옆에 있는 버튼은 풍량을 조절하는 버튼으로 세기와 약하게, 세기를 약하게 강하게 전부 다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보시는 버튼은 바람의 방향, 풍향을 바꿀 수 있는 버튼입니다. 여기에 보시는 프론트라고 써 있는 버튼은 눌렀을 때 앞에서 제습할 수 있는 기능이고요. 리어는 사이드 미러와 뒷유리의 열선이 같이 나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부분은 핸들이 그려져 있고요. 핸들의 열선, 사이드 핸들의 열선이 들어가는데 오토, 이 단, 일 단 꺼짐이 순차적으로 반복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X라고 써 있는 버튼을 눌렀을 때는 뒤쪽에 있는 에어컨, 히터, 바람이 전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은 열고 다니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차량의 바람을 내부 순환과 외부 순환으로 바꿀 수도 있고요. 상기 보시는, 여기 보시는 이 휴대폰 무선 충전 기능은 바 형식의 휴대폰만 가능하고요. 이렇게 꽂았을 때 노란불이 들어오면서 충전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는 드라이브 모드는 눌렀을 때 커스텀, 스포츠, 노멀, 에코 네 가지의 모드가 있어서 원하시는 대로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오토 홀드 기능이 있는데 이것은 브레이크 밟았을 때 앞으로 나가지 않는 기능이고요. 저희 크라운은 벨트와 연동이 돼 있기 때문에 안전벨트를 반드시 착용 후 오토 홀드 버튼을 눌렀을 때 사용이 가능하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드라이브로 넣었을 때 자동으로 해제가 되고 파킹 넣었을 때 자동으로 체결이 가능합니다. 모든 동작들을 핸들 오디오 리모컨으로 조절이 가능한데 하단 부위에 있는 쪽이 오디오입니다. 그래서 모드를 눌렀을 때 에프엠, 에이엠, 블루투스, 씨디 이런 부분들이 순차적으로 바뀌게끔 되어 있고요. 화살표를 통해서 라디오 같으면 채널, 그리고 블루투스 같으면 노래의 트랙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요 버튼을 통해서 볼륨을 아래로 위로 올릴 수 있고요. 상단에 있는 버튼은 디스플레이를 변경할 수 있는 버튼으로 오케이를 길게 눌렀을 때 가로가 그려져 있고요. 가운데 좌측, 우측 이걸 어느 쪽을 변경할지를 선택하신 후 상하좌우로 변경하면서 원하시는 걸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측에 있는 버튼은 반자율 주행으로서 모드를 누름으로 Adaptive Cruise와 일반 cruise control 모드로 변경할 수 있고요. 변경이 된 상태에서 cruise control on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주의하셔야 할 점은 안전벨트를 매지 않은 상태에서는 작동을 할 수가 없고요. 안전벨트를 매신 후 드라이브를 D로 바꿨을 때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On 상태에서 플러스를 누르면 속도가 빨라지고 마이너스를 누르면 속도가 느려집니다. 그리고 이 버튼은 차량의 앞차와의 간격을 사 단계로 변경할 수 있는 버튼입니다. 위쪽에는 루프가 있는데 저희 루프는 개폐는 되지 않고 개방감만 주는 루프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close를 누르시게 되면 상단에 있는 막이 덮이게끔 되어 있고, 오픈을 누르면 상단에 있는 막이 열리게끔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버튼을 누르면 열리고요. 자, 하단에 트렁크 이쪽에 보시면 일반적인 예전 차량들 보면 스페어 타이어가 있는데 지금은 스페어 타이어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걸 수납 공간으로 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크라운 사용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른 궁금하신 점들도 있으시겠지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